자, 피디님 시작할까요? 자, 갑시다. 자, 오늘의 Kim Si hwang TV 시간이 없으니까 또 빠르게 스케줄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상장되어 있는 어, 가짜 파이코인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가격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마크 이거 우리 거 맞죠 이거? 자, 가격 파이코인 한 개 이만 구천팔백 원. 자, 어제보다 사 퍼센트 떨어졌네요. 이만 구천팔백 원 기억하시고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파이코인 일봉입니다. 일봉으로 상장하고 나서 쭉 미끄러지는 형국. 자, 근래에 어떻게 됐나 봅시다. 자, 근래에 바닥을 찍고 반등을 했죠. 요게 범위가 좀 짧은 것 같아도 퍼센트를 한번 그려봤거든요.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요까지 상승하는데 오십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도 퍼센트가 크죠. 자, 현재 이십삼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제 하루 만에 육십 달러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입니다. 여기는 입출금이 안 됩니다. 막혀 있고 그냥 가두리 그냥 놀이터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하루 만에 백 달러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재미로만 보세요. 현재 이십삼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자, 파이파파의 어, 인기 베스트 글 중에 하나 뽑아왔습니다. 이거 뭐임님의 어, 조회수 높죠? 천구백오십일 회. 자, 제목 한번 봅시다. 파이가 비트코인을 추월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몇 개를 가져야지 완전한 부를 이룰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재밌는 내용이죠. 일단 파이코인이 비트코인을 추월했다고 생각하고 몇 개가 있어야 되냐? 한번 봅시다. 그냥 얼마나 모으는 게 좋은가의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글을 써봅니다. 파이와 비트 단순 비교로 시총이 같아지는 시점으로 계산한다면 총 파이코인 천억 개, 총 비트코인 이천만 개, 오천 대 일의 비율, 몇 년 후 미래 비트가 십억 원의 가치라고 가정한다면 대충 오천 파이는 일 비트는 십억이다.
더 이상 일하지 않아도 되는 평생 써도 남아도는 부라고 여길 만한 금액은 천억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오천 개 곱하기 백 그러면은 오십만 파이가 필요하다. 이러면 일 파이는 이십만 원의 가치구나. 웬만해서는 평생 채굴해도 그 정도는 달성할 수가 없고 대충 일반적으로 오에서 십 년간 노드와 채굴 및 referral로 죽어라 노력해서 최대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수는 대략 오만 개, 즉 천억의 십분의 일은 백억이다. 오에서 십 년 죽어라 해서 얻은 백억 가지고 죽을 때까지 펑펑 쓰기는 힘들겠지만 그럭저럭 아껴 쓰면 될 듯하다. 일 년에 오억만 쓴다고 하면 이십 년은 쓸 수도 있지만 은행에 쳐받고 이자 받는다면 이 퍼센트대 이자로 일 년에 이억씩 생기니까 백억 보존하면서 연간 이억씩 쓸 수 있다. 일 년에 이억씩 맘대로 쓸 수 있으면 월로 천육백, 일로 나누면 오십삼만 원 정도. 집 안 사고 차 안 사고 무사고 무질병으로 병원 신세 안 지면 하루 용돈 오십삼만 원, 부족한 듯도 하고 적당한 듯도 하고 욕심 안 내고 사고 조심 질병 조심하면 평생 편안하게 살겠군. 십 년만 죽어라 모아서 남은 인생 편하게 살자. 자, 이거 모임님의 파이코인 가격의 예측이었습니다. 자, 하루에 오십삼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어, 그런 가치로 계산을 하셨네요. 밑에 답글 하나 보죠. 실제 유통량이 더 중요하죠. 비트코인의 경우 구십 퍼센트가량이 이미 채굴되어 있고 자체적인 staking 시스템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천억 개가 어느 시점에 전부 채굴될지도 미지수이고 lockup 시스템도 존재하니까 단순 비교가 어렵긴 합니다. 대략 이천만 개 vs 십억 개 정도가 적당해 보이네요. 곱하기 백 배 가치군요. 훌륭합니다. 의식의 흐름 속에 백억이 일조가 되어버리네요. 이 정도면 평생 돈을 펑펑 써도 될 듯합니다. 화이팅! 뭐 불가능한 금액도 아니죠. 자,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글을 써주신 이거 모임님의 파이가 비트를 추월한다고 가정했을 때 몇 개가 있어야 부를 이룰 수 있을까? 재밌는 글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최신 소식, 우리 파이코인 트위터 최신 소식을 같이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파이파이파에서 어, 베스트 글은 계속 하나씩 선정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재밌죠? 꼭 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네트워크 파이코어 팀의 최신 트위터. 자, 오월 십일 날 올라온 글이고 조금 됐죠. 그냥 준우승자를 어, 축하한다. 요런 거 크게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해커톤 준우승팀을 소개해 주는 거네요. 자, 파이 네트워크 특별한 소식은 없습니다. 넘어갑시다. 다음. 자, 파이 뉴스 최신 소식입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서 파이 로고가 있는 옷을 입을 의향이 있습니까? 요건 뭐 물어볼 필요가 없죠. 그냥 당연히 입어야죠. 보자. 요거는 나라가 어딘가요? 나라는 안 나오네요. 나라는 안 나오고 지금 아름다운 여성분이 현재 파이 커피 맞죠? 파이 커피 옷을 입고 있네요. 아, 요분은 최고라는 휴대폰을 보여주고 계시고, 일단 우리 아름다운 여성 두 분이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요. 요거를 입을 수 있냐? 당연히 입을 수 있죠. 예, 요거는 보라색, 일단은 보라색도 좀 튀면서 이거 모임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좀 단합되는 느낌 요런 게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보라 색깔, 색상도 잘 정한 것 같고, 보라색에다가 요 노란색 요 마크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파이 커피 적힌 거 보니까 이 커피점에서는 파이코인 가지고 당연히 또 결제가 되겠죠. 자, 파이 로고가 있는 옷을 입을 의향이 당연히 있습니다. 파이 뉴스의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 읽어봅시다. 자, 먼저 포스터가 쭉 보이죠? 참 이런 멋진 포스터는 누가 만드는지 참 기술자 같습니다. 아주. 읽어봅니다. 파이가 여기서 하는 일은 이전에 한 적이 없습니다. 단순히 블록체인을 시작하고 이를 거래소로 서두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픈 mainnet은 목표 중 하나이지만 목표는 아닙니다. 파이코어 팀. 자, 내용을 보면 지금 mainnet을 향해서 우리가 가고 있지요. mainnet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에 mainnet이 완성이 될 거고, 이 mainnet은 파이코인이 가는 중도에 그냥 길일 뿐이다. 한 가지 어, 단순한 목표, 수많은 목표 중에 한 가지일 뿐이다. 이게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죠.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mainnet은 당연히 기본인 거고, 요거 이후에 또 펼쳐질 파이코인의 기술력이나 어떤 가치의 향상, 그런 것들은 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어떤 그런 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파이코어 팀에서 남긴 최종 목표가 mainnet이 아니다. 그 이후에 또 다른 것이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파이 유니버스. 자, 그림을 먼저 한번 보죠. 어, 일단은 달에 갔네요. 지구가 보이고 있고 달에 파이 네트워크의 깃발을 꽂은 그림. 참 기발합니다. 진짜 뭐 끝도 없어요. 우리에게 항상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파이 유니버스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우주의 어떤 것도 하루에 만들어지지 않았고 모든 것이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선구자 여러분, 파이라는 프로젝트에 시간을 내어서 꿋꿋하게 기다리면 내일의 좋은 날은 파이의 선구자들에게만 있을 것입니다. 파이는 우리의 재산이자 미래입니다. 파이는 우리의 재산이자 미래입니다. 좋죠? 파이는 우리의 재산이자 미래입니다. 미래의 우리의 재산이겠죠. 자, 이거는 뭐 나중에 파이코인 가지고 우리가 뭐 달나라에 스페이스 여행 갈 수도 있는 거죠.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기도 하겠죠. 미국에 보면 우주왕복선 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여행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파이코인의 가치가 높아져서 우리도 그런 놀라운 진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귀한 말씀 파이 유니버스였습니다. 자, 요 정도 오늘 짤막하게 또 준비된 순서 다 만나봤습니다. 자, 지금 요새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는데 한 우리 멤버들이 한 일만 명 정도는 빠르게 좀 만들어 주세요. 저를 좀 자주 자주 또 만나시려면 좀 구독자를 빠르게 좀 늘려주시고, 우리 파이코인의 역량이 대단하잖아요. 그 정도는 뭐 한, 한 달 정도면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좀 입소문 좀 내주시고, Kim Si hwang TV는 항상 파이코인이 일 등이니까요. 좀 힘을 합해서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뭐 안 눌려주셔도 됩니다. 구독만 좀 부탁드리고, 뭐 한 일만 명 되면은 뭐 저도 리에이스처럼 뭐 새벽에도 막 올려드릴게요. 새벽에도. 거기는 뭐 난리 났던데 <laughs> 뭐 새벽에 올라오고 뭐 밤에 자는데 막 올라오고 이러던데, 저도 올릴 수 있으니까 한 일만 명 정도 우리 멤버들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만 부탁드리고 저는 또 약속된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